안녕하십니까, 세종입니다. 오늘은 저희 친구 아시죠? 야, 인사해라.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해.
아, 예. 저, 변상훈이라고 합니다.
담배 드리고, 담배는,
변상훈이라고 합니다.
야, 다음 얘기 또 있잖아, 너.
뭐,
너 닉네임.
아, 저기, 저, 산더덕. 예, 가끔 저 산도 꽤 잘 캐와요, 내가. 예. 예, 요번에 여덟 뿌리 캐온 겁니다, 여덟 뿌리.
여기 여덟 뿌리랍니다. 여기 몇 년산이라고?
보통 한 이십 년, 이십오 년 정도.
어느 게 이십오 년 된 거야.
요, 요 정도.
그 다음에 다음 거는
그런 거, 요런 거.
요게 몇 년산?
이십오 년 정도 됐지.
또,
그리고, 그리고 요런 거는 한 이십 년씩 된 것들. 가족삼으로.
근데 좀 작아 보여요?
작아 보여도 이게 천 미터 이상 되는 데서 캐가지고 약성이 아주 좋아요.
응. 응.
그리고 이제, 예, 예.
천 미터 이상이라고?
가을삼은 이렇게 이파리가 노란 게 황절삼이라고 그래가지고 약성이 최고 좋을 때, 요렇게, 요렇게 이파리가 노랗게 변할 때가 약성이 최고 좋을 때를 갖다가 황절삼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응. 어, 어느, 어느 게? 응. 응. 음.
황절삼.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알지만 황절삼은 이 캐기도 힘들지만 약성이 좋아가지고 이게 부르는 게 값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응. 응. 야, 너는 왜 돌배라고는 얘기 안 하냐?
아, 돌배? 그건 뭐,
응. 우리 쪽에는 돌배로 돼 있잖아.
응, 뭐 돌배로 돼 있는데, 돌배는,
아, 얘도 수상해요. 여러 가지 쓰나 봐요, 또. 아, 예.
아니, 그, 그 수상한 게 아니라, 돌배는 자연에서 저기 나가지고, 사람 손을 안 타고 그냥 자연에서 자기 스스로 자라가지고, 때묻지 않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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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맑고 깨끗하다는 뜻으로 내가 돌배로 진 거예요.
음. 자, 그럼 여덟, 저건 잘렸냐? 저, 그, 여기 있는 거.
어느 거예요?
저, 아니요, 요 가운데 거. 이십오 년산, 저 밑, 아니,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응, 그거 왜 그래?
잘린 거 아니에요.
그건 뭐야?
이거 내년에 나올 싹이요.
어, 그게 내년에, 그게 내년에 더 잘리고.
예, 요게, 요렇게 보시면 내년에 나올 싹이에요, 이게. 예.
아,
요것도, 이게 이제 싹대가 올, 올, 올 지나면 떨어져 버리면 내년에 여기서 나올 거예요.
응. 아, 이제 떨어지면 거기서 나온다고?
예, 그렇죠. 예.
어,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싹을 가을 되면 이렇게 미리 사면 한, 운을 하나씩 터놓고 있어요.
응. 야, 언제, 이거 언제 스틱해온 거야?
땅속에서. 어제 캐온 거, 어제.
어저께 가자마자,
어제, 어제, 그저께 가서 어제 캐온 거죠.
어, 너가 본 거야? 형이 본 거야? 솔직히 얘기해.
아니, 반은 형이 보고 반은 내가 보고.
반 너가 본 거야?
응.
반은 너 거야, 그러면? 내가 보기엔 이거 다 형이 본 건데, 제가 반 본 거라는 것 같아, 아마도.
아니야. 에이, 그럴 리가 있냐?
너 그럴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음. 근데 이렇게 값어치 없이 만들어 놓냐. 아, 값어치 있게 만들어 놔야지.
아, 뭐 어떻게 더 만들어?
이 친구가 하는 일이 이런 겁니다.
삼을 이렇게 겹, 겹쳐서 놓으면 안 돼.
이렇게 보시면은, 어, 텔레비전도 나왔고요. 여기 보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평상시에는 삼진기계로 해서 이렇게 하는데, 이 친구가 옛날에 텔레비 나왔던 것들이고요. 요게 요 오래됐습니다. 자연산 산삼 이렇게. 근데 여기 보면 얼마까지 나오죠? 평상시에는 이 공장을 합니다. 공장이라 할까요? 작은 순회, 어, 뭐랄까요, 이걸. 가내수공업처럼 일을 하고요. 평상시에는 이런 거 하고 있다가 때 되면 갑니다. 때 되면 가서, 어, 이 친구가 삼을 캐올 때가 조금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 캐왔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구경하고 오늘은 들린 김에 한번 봤습니다. 어, 포장하지 마. 그래서 이런 거를 하는데도 이렇습니다. 자.